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좀 피곤한 시간이지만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시간 혹시 내용 기억하십니까? 아, 네, 성가대. 네, 성가대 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기회 있을 때 더욱더 충실하게 은혜롭게 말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지난 시간 혹시 내용 기억하십니까? 저는 지난 시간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와, 진짜 어떻게 이런 말씀을 내가 강당에서 전할 수 있겠는가, 너무 사실 충격받고 한번 <laughs> 충격받다가 아, 그래도 이거 하겠다고 했으니까 전해야지 하고 이제 지난 시간에 전했었는데, 어떤 내용들이 나왔었는가 우리가 보면 레위 사람의 첩이 기브아 사람에게 밤새도록 능욕을 당하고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았었고요. 또 그 죽임을 당한 그 자신의 첩을 나귀에 태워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이 레위 사람이요, 자신의 아내의 몸을 12덩이로 나눠가지고 그 각 지파에게 보내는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같이 한번 먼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 것은 왜 레위 사람이 이렇게 화가 났을까입니다.
굉장히 지금 화가 났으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한 것 아닙니까? 과격한 어떤 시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 레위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 지난 시간 조금 생각을 해보면요, 자신의 아내가 이 불량배들에게 밤새도록 시달림에도 불구하고요, 그냥 그 가운데도 안에 들어가서 평안히 잠을 잤던 사람이 이 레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레위 사람이 아내의 죽음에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면서 각 지파의 도움을 요청한 것은 과연 이것이 아내를 정말 사랑해서 아내를 애도해서일까요? 아니면 자신이 당한 이 굴욕감을 이 기브아 사람들에게 갚아주기 위해서일까요? 아내를 위해서입니까? 자신을 위해서일까요? 네, 후자죠. 아마도 자신을 위해서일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두가 이 레위 사람의 이야기와 소식을 듣고 모두가 분노했습니다. 자, 1절 말씀부터 보죠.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이것은요, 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지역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다 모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모였는가 보니까 2절 말씀에 보니까 칼을 빼는 보병은 몇 명이요? 40만 명이었으며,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렇게 뭐 어떤 전 지역에서 이렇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나온 어떤 뭐 사사가 일어나서 막 적을 무찌르고 하는 것들이요, 같이 뭐 뭉쳐가지고 무찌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떤 한 지파에 공격이 들어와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면 그 지파의 사사가 일어서서 이렇게 뭐 대처하고 한 것이지, 전 지파가 막 이렇게 하나 되어서 이렇게 뭐 처리하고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처리하는 게요, 보면 사사 옷니엘 이후 처음일 정도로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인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낯선 일이고 별로 이렇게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이 지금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인 것이 만약 이러한 어떠한 일들을 하나님 뜻대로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였다면 너무나도 좋겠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모인 것은 그런 목적이 아니에요. 그저 자신이 정한 분노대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징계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이렇게 막 자기들이 지금 의분에 차가지고 막 모였는데 갑자기 이런데 갑자기 저기요, 이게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요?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한 사람은 지금 매장되는 거예요. 지금 뭐가 그게 중요해? 지금 저렇게 했다는 게 중요하지 하면서 지금 자칫 이러한 사람들의 모인 소리에 이렇게 반기를 드는 것은 오히려 매장을 당하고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위치인 것이죠. 이렇듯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이 분노를요, 하나님의 뜻인 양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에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라고 이게 자초지종을 이제 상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 4절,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올라가서 남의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하면서 지금 레위 사람이 지금 사건의 어떤 이 내용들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건의 내용들을 설명해 주는데 지금 뭘 빼먹는가 하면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들은 다 빼먹어요. 예를 들어 왜 자신의 아내가 자신을 떠나 친정을 가게 되었는지, 왜 또 자신의 아내가 윤간을 당할 때에도 자기는 그 집에서 편안하게 자고 있었는지, 뭐 이런 불리한 내용들은 다 뺍니다. 그리고는 기브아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자신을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말까지 더해가지고요, 사건의 경위를 막 설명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흥분해요. 막 이제 진짜 안 되겠네, 진짜 나쁘네 하면서 이제 이 베냐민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지금 보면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이 사건을 일으킨 그 주범들, 불량배들, 야 넘겨줘. 그러면 우리 그냥 갈게. 만약 이대로만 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어떤 후에 일어날 어떤 불미스러운 일들이 안 일어날 것인데, 그런데 이 베냐민 사람들도요, 이 반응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 베냐민 사람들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고요, 14절 말씀에 보니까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갑자기 이 베냐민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전 지파를 상대로 싸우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베냐민 지파도요, 지금 자신들의 백성들 가운데 이 불량한 사람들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서 알았어요. 분명히 그들도 아, 이건 잘못된 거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을 어떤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 이러한 어떤 만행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았다고 한다면 그 베냐민 지파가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겠어요? 이 잘못한 사람들을요. 근데 봤더니 이 잘못한 사람이 나랑 너무 친해요. 너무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렇다고 그 사람의 모든 잘못을 마냥 덮어주는 것이 옳을까요? 아니면 그 부당한 것에 합당하게 올바른 치리를 하는 게 옳을까요? 덮어주는 게 옳아요? 치리하는 게 옳아요? 치리하는 게 옳죠. 근데 여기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뭐예요? 인간의 의리죠. 인간의 의리. 우리가 남이 아닌데 나랑 이 사람이 이렇게 다 같은 지역 사람이고 같은 동양 사람에 이런데, 아, 우리가 어떻게 그래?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그런 순간에 고민은 되겠지만 우리는 반드시 어느 쪽을 택해야 되는가 하면 바르게 치리하는 쪽을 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치리를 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잘못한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그 잘못된 사람들을 그대로 쫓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반드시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올바르게 감정을 섞지 마시고 바르게 치리하는 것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징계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사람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고 그 사람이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들을 우리가 해야겠죠. 그런데 이 베냐민 사람들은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남이가 내가 지켜줄게 하면서 불량배들, 야, 나만 믿어 하고 딱 가두고요. 자, 싸우자 <laughs> 하고 지금 베냐민 지파가 온 이스라엘 지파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한 지파가 11지파와 어떻게 싸워 이기겠습니까? 한번 자, 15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여러분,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일까요?
몇 명이죠? 26,700명. 26,700명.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여기 700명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16절에 이 모든 백성 중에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라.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이 700명은 뭐 특공대와 같다, 또 전쟁에 아주 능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베냐민 지파하면요, 용병으로서 최고로 쳐줬대요. 굉장히 이 700명은 아마 엄청난, 이제 정말 혼자서도 10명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능한 특공대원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그런 사람이 700명이 있다고 한들 그들이 상대된 수는 몇 명이에요? 17절에도 나오지만 40만입니다. 26,700대 40만 명. 이스라엘에서는 턱없이 부족하죠. 자, 우리 18절 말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자, 이스라엘이 전쟁 전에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이 질문은요, 틀린 질문입니다. 왜 틀린 질문인가 하면, 바르게 하나님께 질문하려고 했으면 어떻게 질문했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 지금 저희가 지금 같은 종족인 베냐민 종족과 싸우려고 하는데요, 이 전쟁을 하는 것이 옳습니까? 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까? 먼저 싸움 자체의 여부를요, 하나님께 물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여호와께 속했잖아요. 하나님께 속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조차도 하나님께 먼저 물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그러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 누가 먼저 올라가 싸우겠습니까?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니까, 내가 하나님, 내가 지금 싸우려고 하는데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뭐 그냥 딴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 좀 도와주세요. 이거예요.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마치 내 인생의 액세서리, 그저 그냥 내가 하면, 앞서 나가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그냥 그런 액세서리 같은 존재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질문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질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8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지금 어떤 잘못된 질문에 응답을 하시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하나님이 하신 응답인지 그냥 이들이 그냥 하나님께서 하라나 보다 하고 그냥 <laughs> 하는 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면 어쨌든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뭐 어떤 응답인가 하면, 우리가 자녀를 키우는데 자녀가 계속 고집을 펴요. 야, 하지 마 하는데도 아니에요, 나 할 거야. 계속 막 하겠다고 고집을 피면 어떻게 해요? 나중에는 그 고집을 꺾지 못해서 그래, 네 맘대로 해라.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도 계속 하라고 하니까 그럼 해. 그리고 네가 그것을 통해서 실패도 좀 겪어봐. 네 한번 당해봐. <laughs> 그래, 네가 하는 대로 해서 결국 네 뜻대로 해서 한번 된통 당해봐, 이거죠. 그렇죠. 이거 맞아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응답이 아니고요, 징벌이에요. 벌이에요, 벌. 자, 이렇게 고집을 피니까 하나님께서 허락을 했죠. 결과는 어떠한지 봅시다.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아가 베냐민 자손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나, 여러분 40만 명 중에 22,000명이 죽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죠. 지금 그냥 나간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누가 먼저 싸우리까? 라고 했는데 종교적인 형식은 갖췄어요. 그런데 어때요? 결과가 어때요? 패배예요. 왜 이러한 것들이 이런 결과로 나타난 거예요? 이미 자신은 결론은 다 져줬고 그저 그냥 하나님한테 도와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래, 네 할 대로 해봐 하게 된 거죠. 그러자 이스라엘 또 하나님께 나와 묻습니다. 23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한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러분, 운다고 다 하나님 뜻대로 막 은혜 받고 변화된 거 아닙니다. 맞죠? 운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어떤 내 감정적인 것도 있고요. 근데 어떤 내가 어떤 뭐 감정이 뭐 기분이 나쁜 것도 있겠죠. 어떤 그런 감정적인 것이 있지, 무조건 운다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뭐 뜻을 돌이켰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계속해서 봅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앞선 질문에는요, 누가 먼저 갈까요? 라는 질문에서 조금 바꿨습니다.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라고 묻는데 여전히 이들의 이 질문에는요, 내가 싸우고자 하는 의미가 강합니다. 하나님, 저들 저대로 내버려 둬도 되겠습니까? 저렇게 악한 사람들을 가만히 둬도 되겠습니까? 가만 안 되죠. 먼저 이런 어떤 내가 먼저 싸우고자 하는 의지가 강해요.
그저 뭐 하나님의 뜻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먼저 지금 움직이고자 하는 어떤 강력한 의지가 강하죠. 그러자 여전히 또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네가 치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또 이번에도 베냐민 자손이 패배합니다. 25절 말씀에 보니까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여러분, 지금 베냐민 자손 이 26,700명에 의해서 몇 명이 죽었어요? 1차에 22,000명이 죽었고요. 2차에 18,000명이 죽었어요. 총 4만 명이 지금 죽었습니다. 40만 명 중에 4만 명이나 죽었어요. 어느 정도 이 지금 베냐민 지파가요, 이렇게 온 지파를 상대로 싸우려고 하는 모습이 납득이 돼요. 굉장히 싸움을 잘하죠. 이렇게 지금 대패를 하고 나니까 어때요? 그동안 어떻게 보면 40만 명이나 되는 숫자를 믿고요, 좀 어떻게 의기양양하면서 뭐 하나님 뭐 안 도와주시면 말고요 할 정도로 지금 의기양양했다가 지금 두 번이나 대패를 하니까 이제 이스라엘이요, 하나님께 겸손하게 매달리기 시작을 합니다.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여러분 보면 어때요? 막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울고 막 번제와 화목제로 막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좀 제대로 좀 한 것 같아요. 제대로 이제 막 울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또 질문을 합니다. 28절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쭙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제대로 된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 자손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진짜 이제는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하나님을 뭐 액세서리로 뭐 그냥 하나님은 내 뜻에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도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요, 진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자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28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신지라. 그리고 결국 이 말씀을 들어서인지요, 이들이요 이번에는 매복작전을 펼칩니다. 그리고 베냐민과 싸워서 대승을 거두게 되어지는데요, 44절부터 보면요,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18,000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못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000명을 이삭 줍듯 하였고, 여기서 지금 5,000명을 이삭 줍듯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굉장히 잔인하게 죽였다라는 거예요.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000명을 죽였으니, 그러니까 그렇게 베냐민 지파 자손들이요 25,100명이 죽고요, 47절에 보니까 이제 남겨진 베냐민 지파가 600명입니다. 여기 1,000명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중간에 막 도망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25,100명이 죽었는데 600명이 남았대요. 이 베냐민 지금 600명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600명 남아져 있는 600명 때문에요, 이 21장에서 보면 이 12지파가 아주 코미디 같은 희극을 또 벌입니다. 이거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나눌 텐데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이요, 하나님께 분명 묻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누가 먼저 나가리까? 분명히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 같았어요. 그런데 두 번이나 대패를 했습니다. 왜 대패를 했죠? 왜 대패를 했습니까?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인생의 액세서리처럼, 우상처럼 섬겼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도움을 주시는 분, 하나님의 뜻은 관심이 없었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열심히 봉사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도우시고 우리 자녀를 축복하시고 그저 내가 하는 일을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분. 여러분, 그냥 이것은요, 우상이에요. 우상의 특징이 뭐예요? 말을 하지 않아요. 말을 하지 않아요. 그저 뭐 하는 겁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상을 섬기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게 섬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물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제가 이러한 일들을 하기 원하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떠한 것입니까?
내가 이러한 것을 하기 원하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했던 이 예수님의 고백처럼 여러분, 우리의 원을 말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러나 나의 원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 얼마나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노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나아가려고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켜 보시고, 정말 우리의 열심으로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종교의 열심으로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원대로 아버지 하나님 살지 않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대한 우리 가정을 위한 원대한 계획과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며 나의 원만 구하고 정말 나아가지 않기 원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우상처럼 액세서리처럼 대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의 뜻을 물으며 주의 뜻에 순종하는 귀한 순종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의 교만한 마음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가정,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